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다. 이스라엘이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누구라도 잊을 수 없는 고난과 역경의 역사, 맹렬한 불과 같고 넘치는 물과 같았던 고난의 순간들. 시편 31편에 보면요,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오늘 이런 류의 시편 129편의 말씀은 시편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대적자들로부터 쫓기고 진짜 생명이 까딱까딱하는 순간에 주님 앞에 나와 엎어져 우는 그런 시편 기자들의 간구. 우리 믿음이라는 것이요, 대단하게 생각되더라도 어떤 고난 앞에 서 보면 우리 믿음의 현주소가 그대로 나옵니다. 여러분, 사도 베드로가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나이다. 그 말 사실이었을 것 같아. 머리로는 그랬을 것 같아. 그러나 대적 앞에서 너도 안 패지! 라고 말하는 대적자들 앞에 서니까 저주하며 맹세하며 서푼어치도 안 되는 믿음이라는 게 그냥 드러나거든요. 우리의 믿음이 머리로만 하는 이론이 실제로 되기까지는요, 고난 앞에 서봐야 됩니다. 그래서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 된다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머리로만 하는 믿음이 가슴에 내려오기 때문에 그런 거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뭐를 만들어낸다고요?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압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사도 야고보가 인내하라는 얘기를 제일 먼저 하고 있어요. 행함 있는 믿음의 제일 첫 번째 항목이 뭐냐? 인내다, 인내. 때로는 여러 가지 시험이, 악한 대적자들이 우리의 얼마 안 되는 믿음을 초토화시키는 때가 있을 수 있거든요. 아무리 믿음 있는 성도라 할지라도 이런 공격을 받으면 누구라도 쓰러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순간에 반드시 기억할 건 뭐냐 하면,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주님이 쌓아두신 은혜가 있어. 아, 난 너가 그렇게 쓰러질 줄 알았어. 걱정하지 마. 내가 붙들어 줄 거야 하고 주님이 그때그때마다 만들어내는 은혜가 아니라 이미 우리가 그렇게 연약할 줄 알고 쌓아두신 은혜. 주님께 피하고 울며 부르짖는 성도에게 내 인생 앞에 주시는 은혜, 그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소아시아 7교회가 나오죠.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라오디게아, 빌라델피아. 이 가운데서 7개 교회 중에서 제일 주님의 칭찬을 받은 교회가 어디냐면 빌라델피아 교회인데, 계시록 3장 8절 주님의 칭찬이 뭐냐면요, 성령님의 칭찬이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 내 말을 지켰다. 그리고 네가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
요거 한마디로 딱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너희들이 꾸준하게 탁월하게 그리고 한 방향으로 단호하게 걸었구나, 그 얘기입니다. 네 앞에 주어진 이 아슬아슬하고 위태위태한 일을 내가 니들 옆에 있는 걸 알고 니들이 적은 능력을 가지고 내 말을 지키고 배반치 않고 뒤돌아서지 않는 한 방향으로 꾸준하게 탁월하게 너희들이 단호하게 그렇게 걸었구나. 한 길 가는 순례자의 삶을 니네들이 성공했구나. 여러분, 하다못해 쓰다 버린 고철에도 값이 매겨지는 법인데 하물며 신앙인이랴. 주님이 성도들 가운데 가장 무겁게 값을 쳐주는 성도는 어떤 성도냐? 이런 신앙의 길에서 인내하는 성도입니다. 인내가 우리를 빛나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